다음 자료에서 당기 중에 외상으로 매출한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기초잔액 10만 원 줬어요. 이것은 우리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. 여기에 외상매출금 기초금액이 어디입니까? 차변이 되는 거죠. 10만 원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외상매출금 당기 회수액 40만 원이죠. 회수가 어디입니까? 대변에 외상매출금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에누리, 매출 에누리가 발생했대요. 결국 매출 에누리는 외상매출금에서 차감하는 항목이죠. 따라서 에누리도 마찬가지로 대변에 발생되는 겁니다. 대변에 2만 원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외상매출금 기말 잔액 어떻게 대변에 8만 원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대변 계가 50만 원이에요. 따라서 외상매출액은 얼마? 40만 원. 이것에 대해서 우리 T계정을 그리시면 됩니다. 이 중에서 에누리액도 마찬가지로 외상매출금 대변에 발생된다는 거. 따라서 대변에 외상매출금 하면서 차변에 매출 에누리 또는 뭐가 되는 겁니까? 상품 매출을 취소하는 거에 되는 거죠.